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육년 이월 이일 월요일, 오늘 시장은 연준 의장 교체 이슈와 이란 전쟁 리스크까지 더해지며 전체적으로 무겁게 가라앉는 분위기였는데요. 총 손익 이만 육천백사십육 원, 수익률은 영 점 이오 퍼센트로 약수익 마감했습니다. 시장이 전반적으로 빠지는 분위기라 걱정이 많았는데 다행히 손실은 면했습니다. 하지만 그 과정에서 아쉬움이 많이 남는 하루였는데요. 욕심이 문제였습니다. 가장 큰 아쉬움이 남는 종목 에코프로비엠입니다. 투자 경고가 해제되면서 다시 대장주로 치고 나갈 거라 생각하고 진입했습니다. 분명 세 번이나 본전에서 빠져나올 기회를 줬거든요. 그런데 시장 지수도 오르고 있고 팔 퍼센트 이상 상승도 나왔으니 더 가겠지 않은 안일한 생각에 매도 버튼을 누르지 못했습니다. 결국 하락세로 돌아섰을 때 마이너스 이 퍼센트에서라도 잘랐어야 했는데 어영부영하다가 마이너스 칠 퍼센트라는 큰 손실을 보고 말았습니다. 시장이 안 좋을 땐 줄 때 먹고 나오는 감사함이 필요하다는 걸 다시 한번 느낍니다. 다음은 로보티즈입니다. 테슬라의 로봇 전환 뉴스를 보고 수혜주라 판단해 진입했는데요. 같은 로봇주인 현대무벡스가 상승하는 걸 보면서 얘도 같이 가겠구나라는 희망 회로를 돌리며 버텼습니다. 하지만 시장 분위기가 꺾이면서 같이 무너져 내렸죠. 수익권일 때 챙기지 못하고 손실로 전환됐을 때도 손절을 망설이다 결국 육 퍼센트 넘는 손실을 확정지었습니다. 에코프로와 마찬가지로 손실 전환 시 마이너스 이 퍼센트에서는 기계적으로 자르는 습관 정말 뼈저리게 필요합니다. 그나마 오늘 계좌를 지켜준 건 덕양에너젠이었습니다. 금요일부터 시장이 좋지 않아 헤지 종목 느낌이 들어서 신규주를 공략했는데요. 시간외 단일가에서 분할로 모아갔던 물량이 오늘 아침 갭상승으로 보답해줬습니다. 신규주는 오래 들고 있으면 위험하다는 경험 덕분에 욕심 부리지 않고 삼 번에 나누어 전량 매도했습니다. 이후 시장 및 다른 종목들이 전체적으로 하락하는데 버텨주는 모습을 느껴서 투매 때 짧게 매수 및 대응해서 약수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. 오늘의 매매를 한 줄로 요약하자면 욕심을 버리고 기계가 되자입니다. 시장이 어려울수록 본절 기회를 주면 감사히 빠져나오고 아니다 싶으면 과감하게 손절하는 결단력이 계좌를 지키는 길임을 배웠습니다. 내일은 오늘보다 조금 더 단단한 마음으로 시장 앞에 서겠습니다. 지금까지 이안의 주식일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